안녕하세요. 저희는 CF모토 부산 경남 총판을 맡고 있는 세븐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저희 씨에프모토사에서 야심차게 새롭게 출시한 시포스 천 모델을 야외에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칠십구 마력에서 구십 마력으로 엔진이 업그레이드 되었고 여러가지 옵션이 많이 장착되었기 때문에 이전보다 상품성이 정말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우선 프론트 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프론트 쪽에 piggyback 가스쇼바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었고요. 해당 차량은 비드라킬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이전보다 인치업이 되었고요. 고객님들께서 실제로 보시면은 많이들 만족하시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전체 마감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프론트부터 이렇게 카울이라든지 외관 부분들 실제로 봤을 때 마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차가 전혀 이제 흠잡을 거 없는 그런 모델이고요. 이렇게 오른쪽 같은 경우는 이제 카울도 이렇게 이음새도 상당히 깔끔하고 시트도 리-, 센터 쪽에도 상당히 편안합니다. 리어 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쿠션감도 좋고 등받이하고 손잡이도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tandem 하셨을 때도 상당히 편안한 그런 모델입니다. 리어 쪽에 보셨을 때 고객님이 가장 만족하시는 그런 부분들은 rear tail lamp가 일자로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 마치 포르쉐 카이엔처럼 실제로 보시면 정말로 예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뒷모습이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이전에는 원래 머플러 배기가 한 구였는데 이렇게 이 구로 바뀌었기 때문에 열방출이 더 잘 돼서 타셨을 때 훨씬 더 원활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리어 쪽에 견인고리하고 유럽식 칠 핀 커넥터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 트레일러라든지 견인을 하셨을 때 충분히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전 모델보다 더 좋아진 게 이렇게 바로 커버 하나만 뜯으면은 배터리를 확인할 수 있을 것처럼 정비성이 용이해졌고요. 고객님들께서 뭐 방전이 됐다거나 배터리 충전이 필요하실 때 바로 이걸로 오픈하셔서 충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센터 쪽에 이렇게 버튼만 한번 당기시면은 바로 센터 뒤에 시트가 열리기 때문에 타셨을 때 정말로 편하네요. 오른쪽 면에도 보시면은 고객님들께서 차를 실제로 봤을 때 상당히 웅장하고 멋있는 그런 모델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제가 한번 앉아 볼 건데요. 포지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키가 백팔십에 체중 구십 킬로그램인데 이 차량 천 씨씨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보시면 상당히 차체가 큽니다. 앉았을 때 안정감도 있기 때문에 직접 보셨을 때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모델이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센터 포지션이 이렇게 딱 다리가 딱 감기는 그런 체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가 정말로 안정감이 있습니다. 기어 노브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로우, 하이, 중립, 후진, 파킹 다 동일하지만은 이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기어 노브 자체가. 이 차량 가장 좋은 점, 팔 인치 터치 스크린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electronic power steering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이제 설정이 가능하고요. 스티어링을 저희가 이제 좀 하드하게도 하고 좀 가볍게도 할 수 있는 그런 세팅이 가능합니다. 오토 버전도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옵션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애플 카플레이 연동도 가능하고 이제 헤드셋으로 이제 음악도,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왼쪽에 스위치 뭉치를 보시면은 프론트에 원래 윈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in-out으로 버튼이 따로 나왔었는데 스위치 뭉치 한 번에 이렇게 in-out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되게 편안하게 되어 있고, 모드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세 가지 버전이 나오는데 이렇게 워크, 노멀, 스포츠 세 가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드라이빙 모드를 설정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마찬가지로 이륜, 사륜, 락 버튼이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차동장치가 장착되지 않은 모델인데요. 고객분들께서 요즘 차동장치에 대한 관심이 많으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차동장치가 장착된 모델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장치가 장착 안 된 모델 천팔백구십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해당 차동장치가 장착된 모델은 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짜리 옵션입니다. 이제 옵션 문제가 아니고 실제로 고객님들께서 내가 이 차량을 타고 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이제 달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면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일반 도로 주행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다른 오토바이 자체가. 그래서 이제 산악 지형에서 거의 대부분들 타시는데 어, 코너링에서 조금 더 좋은 점은 맞습니다. 차동 장치가 있으면은 조금 더 안정감 있게 롤링이 없이 타실 수 있지만, 만약에 이 차량을 오랫동안 보유하셨을 때 해당 고객님들께서 차동 장치도 나중에 언젠가는 고장이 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고장난 부분에서 수리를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차량을 가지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옵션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나중에 유지보수면에서 조금 안 좋은 옵션이기도 해요. 저희 자동차를 비교하면은 제네시스나 에쿠스나 예전 구형 모델들 구입하려고 알아보셨던 고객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가장 기피하는 모델, 에어서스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말 그대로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면은 물론 타셨을 땐 편안하겠지만 세월이 오래됐을 때 나중에 유지보수 비용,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안 좋은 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쇼바로 다들 장착을 하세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던 차동장치, 물론 오십만 원짜리 옵션이지만은 시간이 지났을 때 고객님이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저는 없는 모델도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전체적으로 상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전 모델보다 많이 좋아진 것도 맞지만 모양도 정말로 예쁩니다. 그래서 저는 CF모토 대리점을 하고 있어서가 아니고 해당 차량의 상품성과 그리고 디자인, 성능에 대해서 정말로 만족하고 제가 직접 하나 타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 사륜 오토바이 에이티브이를 어떤 걸 구매하실지 고민이 되신다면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서 실제로 차를 보시고 앉아도 보시고 시동도 걸어 보실 수 있으시니까 연락해 주시고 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저희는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세븐모터스고요. ATV, UTV 그리고 다목적 차량을 전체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수입 오토바이 전문 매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오늘 저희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이 조금 지루하더라도 저희 이따가 해안도로 주행하는 영상이 또 있으니까 마무리까지 꼭 좀 잘 봐주십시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차량 너무나도 만족하고 잘 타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합리적인 소비, 내가 어디 가서 당하지 않는 그런 제품을 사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